노동자 방송을 사랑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혜림입니다. 어제 2012년 투쟁 출정식이 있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된 2012년 투쟁 승리를 위해 노동자 방송도 조합원들과 함께 비정규 노동자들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달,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노동자 방송 힘차게 시작합니다.
김홍규 수석 부지부장 폭행 사건에 대한 회사와의 최종 협의 소식과 내용 전해드립니다. 31일 2012 단체교섭 출정식이 울산공장 잔디밭에서 열렸습니다. 차별과 서름, 탄압을 뚫은 2012 투쟁 승리 포문을 여는 출정식 소식 전해드립니다. 노동자방송 월간 기획방송, 이번 회에는 불법 파견 관련 대법원 승소를 이끌어낸 최병승 동지의 이야기를 담아봤습니다. 31일 2012 단체교섭 출정식이 본관 잔디밭에서 풍물패와 노래패의 공연을 시작으로 힘차게 열렸습니다. 이어 문용문 지부장의 출정식 대회사가 있었습니다.
항상 연대하고 투쟁하는 현대자동차 지부가 되겠습니다. 끝까지 투쟁해서 반드시 승리합시다. 투쟁!
2012 단체교섭은 기본급 15만 1,696원 100% 정액 인상 요구와 주간 연속 2교대제 연내 시행 등 근무 형태 변경, 비정규직의 정규직화, 타임오프 원상 회복 등의 별도 요구안을 담고 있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지난 두 번의 특근 거부를 하게 만들며 지부를 뜨겁게 달군 수석부 지부장 폭행 사건이 일단락됐습니다. 지부는 회사와 실무협의를 통해 대표이사 명의의 사과문 게시와 이번 사태의 책임자인 보안운영팀장과 노사협력지원팀장의 징계 처분으로 협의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또한 이번 사태의 원인이 되었던 사내 비정규지회 임원, 상집, 운영위원 등 14명에 대한 출입을 보장하고 사내 수요 집회를 허용하기로 했습니다.
한여름에 피는 꽃 산수국. 산수국은 진짜 꽃과 가짜 꽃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너무 작아 벌과 나비의 눈에 띄지 않는 진짜 꽃을 대신해 가짜 꽃이 벌과 나비를 유인합니다. 서로 힘을 합쳐 씨앗을 얻은 뒤 가짜 꽃은 땅으로 돌아갑니다. 사실 가짜 꽃의 희생이 없었다면 산수국은 씨앗을 맺지 못할 겁니다. 가짜 꽃, 진짜 꽃, 가짜, 진짜. 누가 이렇게 정해놓은 걸까요? 둘 다 하나의 꽃인데 말이죠.
꽃이지만 꽃이라 불리지 못하는 사람들. 또 하나의 하루가 시작됐습니다. 7년 동안 하루가 멈춘 사람이 있습니다. 잃어버린 하루를 찾기 위해 긴 싸움을 하고 있는 비정규직 노동자. 이제 그 대답을 듣고자 합니다.
2004년 이 투쟁 시작을 하면서 많은 조합원들이 해고 당하셨고, 그리고 또 정직도 많이 당하셨고, 투쟁 과정에서 이제 상처받은 동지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것이 이제 또 마치 언론이나 이런 데서는 이제 한 사람의 판결인 것처럼 얘기하고, 회사도 마치 개인의 문제인 것처럼 얘기되어질 때 전체 이제 그 같이 고통받으면서 함께 싸웠던 동지들 생각이 많이 났고.
7년 동안 약속을 어긴 적 없는 봄. 늘 같은 자리에서 봄을 맞이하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아침에 보통 한 6시 40분 뭐 이쯤 일어나고요. 오전에 이제 뭐 좀 조용할 때니까 출근 전이니까 책도 좀 보고 이러다가
오늘도 엔진처럼 공장은 돌아가고 각자 자리에서 일하고 있는 시각. 그의 하루는 이곳 조합 해고자 사무실에서 시작됩니다. 세 걸음으로도 꽉 찬 좁은 공간. 이젠 집보다도 익숙해져 버렸습니다. 컴퓨터와 책을 보는 것이 전부인 그의 하루. 18개월째 그는 하루를 빼앗겨 버렸습니다. 그는 지금 수배 중입니다. 그에게 주어진 잠깐의 자유, 점심시간. 이때만큼은 하늘을 마음껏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이쪽에 들어가면은 조림 의장 라인이 있는데요. 거기서 일했었죠. 빨리 일하고 싶고 사람들하고 빨리 같이 있고 싶고 이렇죠.
뭐 지부에서 어쨌거나 수배자에 대해서 잘 보호해주고 있고 이러니까 그나마 예전보다는 좀 많이 신경 쓸 일이 줄었죠. 그러니까 좋은 거지.
아, 뭐
안 먹으니까 좋은 거지. 뭐.
같은 곳을 향해 함께 걷는 친구.
그것도 뭐 일리가 아주 없는 얘기는 아니지.
이때만큼은 혼자가 아닌 함께하는 동지가 있어 몸과 마음이 든든해집니다.
나이도 한번 구경 가.
오랜만에 그가 일했던 공장 라인을 찾았습니다. 동료도 공장도 변한 건 없는데 왠지 낯설게 느껴집니다.
어? 누가? 아, 아니.
2002년 3월 사내 하청업체를 통해 울산 공장에서 일을 하게 된 최병승 조합원. 2005년 2월 업체로부터 해고를 당하는데요. 노조 활동을 했다는 이유에서입니다. 그의 긴 싸움이 이때부터 시작됩니다. 2004년 불법 파견 판정과 함께 정규직 전환을 요구하던 최 조합원은 징계 해고되는데요. 재작년 대법원 원심을 깨고 승소한 뒤 지난해 2월 서울고법에서, 올해 2월엔 대법원에서 승소 확정 판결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지난 5월 중앙노동위원회에서 부당해고 원직 복직 명령이 내려지게 되는데요. 불법 파견과 부당해고 판결이 났어도 그의 한숨은 늘어만 갑니다. 회사는 오히려 행정소송을 진행하겠다며 맞대응하고 있기 때문이죠. 지난달 15일 원청, 하청노사, 금속노조가 함께 특별한 자리를 가졌는데요.
올해는 우리는 불법파견뿐만 아니라 비정규직 노동자 전체의 문제를 올 임투 속에서 반드시 해결하겠다는 의지를 갖고 있는 것이고, 가장 핵심적인 것은 더 이상 비정규직 확산뿐만 아니라 현재 근무하는 사내 비정규직을 정규직화하겠다는 것이 가장 큰 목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내 일터를 잃고 싶지 않은 의지, 비정규직, 정규직 노동자가 아닌 하나의 희망을 만드는 공장. 그건 지나친 욕심도 헛된 꿈도 아닌 어쩌면 당연한 일인지도 모릅니다.
오늘 정말 고생했습니다. 투쟁!
Stamp out this fire to dust. Take what you must, rest is all mine. Ooh, I can take away what I didn't say. I'm gonna leave it all behind. Silent tears fall
반쪽짜리 노동자, 언제 비워져야 할지 모르는 자리. 이젠 불확실한 꿈을 지키고 싶습니다.
You can take all the sun away.
10년 넘었습니다.
이제 12년 다 돼가고 있습니다. 예, 예.
11년 좀 더 됐습니다.
Burn this page of the
아무래도 연말 뭐 성과금이라든가 기타 그런 거 받을 때 조금 뭐 옆에 계신 정규직 형님들하고 좀 차이가 좀 많이 날 때,
일단 이제 고용 문제가 제일 불안하죠. 그러니까 뭐 단기 계약을 하고 뭐 이런 면에서 제일 불안하고.
우리 힘을 조금만 더 보여준다면 충분히 저는 이번에 이 판결을 다 떠나서 저희들이 지금까지 본 되게 불합리한 거 다 이겨내고 정규직으로 충분히 저는 여기 전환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 회사에서 10년이 넘게 12년 가까이 일을 했는데 돌아오는 거는 항상 고용 불안과 금전적인 차별밖에 없는데 그런 게 하루빨리 좀 보상 차원에서라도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같은 노동자로서 차별 없이 그렇게 좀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그 마음 조금만 더 뭉치면은 앞으로 뭐 빠른 시간 안에 더 좋은 결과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금년도에는 이 결실을 다 함께 누렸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모든 사내하청 정규직화 쟁취 투쟁!
가짜 진짜가 아닌 사람이 하나의 꽃이 되는 일터. 7년째 기다린 봄. 올해는 맞이할 수 있을까요?
Can't explain.
시간은 참 빠르게 흘러갑니다. 벌써 6월이네요. 7년도 그렇게 흘렀겠죠? 눈치채지 못하게. 하지만 최병승 동지에게는 온몸의 마디마디마다 기억을 새겨넣는 시간이었을 겁니다. 외침에 답을 주지 않는 목석과도 같은 회사를 상대로 한 투쟁. 결실이 보일만 하면 다가와서 뒤엎는 회사에 대한 원망. 이제는 우리가 고개를 들어 그의 눈을 바라볼 차례입니다. 7년 동안 아무 대답도 듣지 못한 그 눈을 말이죠. 6월 1일 노동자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 소감이나 궁금한 점은 현차지부 홈페이지 또는 페이스북을 이용해 주세요. 감사합니다.